펌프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? 왜 모두 다 똑같아 보이는 거야? 나한테 맞는 게 뭔지 모르겠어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동방하이테크 상사의 펌프 추천.
펌프 선정부터 A/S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서포트합니다. 그럼 저는 필요한 사양만 생각해두면 되는 건가요?
맞습니다. 원하시는 것만 말씀해 주시면 모두 대신 찾아드립니다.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? 첫 번째, 손쉬운 조작의 튜브 연동 펌프를 살펴보세요. 두 번째, 액체 취급의 모든 과정, 제우스를 만나보세요. 세 번째, 고압 고정밀, 고신뢰 고압 피스톤 펌프입니다.